답 맞춰볼게요. 서우는 요거 할 때 다 풀고 맞춰야 돼. 바로 맞추면 안 돼. 다 풀어야 돼. 자, 답 맞춰봅시다. 1번. 주제는 몇 번이었어요?
2번.
D번이죠. 우리 지금 오늘 배운 거는 테크닉인데 어떤 테크닉이야? 사람들이 잘 memorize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기술이라서 정답은 D번입니다. 빨간 펜으로 채점하세요. 그 다음 2번 not mentioned. mention은 뭐야? 언급하다지. Not mentioned 하면 언급 안 한 거. 우리 normal people 사람들이 무언가를 외울 때 언급 안 한 거는요? To look at things to know. Mental picture. Mental picture는 normal 사람이 아니라 그랬어.
그럼 B 좀.
그 다음 3번은 왜 이렇게 우리의 그 memorization의 skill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향상시키는 게 왜 까다롭다라 그랬어? 우리가 평상시에 연습을 잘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High IQ.
그 다음 추론할 수 있는 건 D번이야. 만약에 네가 너의 뇌를 활성화하는 방법을 안다면 너는 어떤 것들을 더 잘 외울 거다라는 거죠. 아까 우리 이 단어 나왔죠? 자, 이제 목적격 관계대명사. 근데 여기 보면 다 지금 괄호 쳐 있는 거 보여, 얘들아? 괄호 쳐 있다라는 건 뭐야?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이 가능하다는 거야. 자, 그러면 문제들인데 어떤 문제들? 우리가 의논할 문제들 하니까 that we need to discuss라 그래서 that 쓰시면 되고요. 자, 모든 것인데 어떤 모든 것이야? Their parents to do. 그들의 부모님들이 하는 모든 것. 그 다음 스마트폰이야. 어떤 스마트폰이야? People use. 사람들이 쓰는 스마트폰. 그 다음 there are many English words and grammar rules. 많은 영어 단어들과 grammar rule들이 있다. 자, 그럼 B번에 뭐가 추가가 됐어? 네가 외워야 할이라는 거죠. 그럼 얘가 지금 영어 단어들, 문법 규칙들을 꾸며주는 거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써서, 근데 우린 생략을 해서 써도 맞아. That you should memorize.
아니, memorize가 아니라 remember이라고 쓰는데.
Remember는 기억하는 거고 달달달달 외우는 건 memorize야. 그래서 memorize 꼭 쓰셔야 돼. C번. 뭐가 더 추가가 됐어? 영어 시험을 위해서 for the English exam 얘를 추가하시면 됩니다. 네, 문법책 꺼낼게요. 문법책.
아.
22쪽 한번 펴보세요. 22쪽부터 답을 맞춰야 돼. 22쪽. 자, 우리 선생님이 reading 시간에 설명한 5형식이 나왔다. 5형식이 목적격 보어로는 일반적으로는 형용사랑 명사랑 to부정사가 와. 근데 아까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는 특이한 동사, 지각동사랑 사역동사랑 준사역동사를 얘기했지만 일반적으로 5형식의 동사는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형용사나 명사나 to부정사가 와.
자, 그러면 우리 일반적인 오형식을 한번 해볼게. 자, 한번 해볼까요? 핫초콜릿 한 잔은 너를 따뜻하게 유지시켜준대요. 그러면 warm이죠.
Warm.
야, warm이라고 하는 건 부사는 선생님이 괄호를 맨날 쓰잖아. 괄호를 쳐도 말이 돼야 되는데 만약에 얘 warmly가 없었다면 핫초콜릿은 너를 어떻게 유지하는지를 모르잖아. 그치? 그러니까 우리는 필수적인 단어가 필요한 거야. 그래서 형용사에 필수적인 게 필요합니다. 그 다음 사람들은요.
어,
자, the thief가 목적어, shadow가 목적격 보어야. 지금 목적격 보어가 shadow가 왔으니까 명사로 오는 called로 오는 거야.
어,
사람들은 그 도둑을 shadow라고 불렀다. 잠깐만세요. 그다음 expect는 선생님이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뭐가 온더라 그랬지, 지난 시간에?
투부,
그렇지, to 부정사니까 to study. 그 다음 did you find the movie? 너 영화가 발견했니, 영화를? Interesting으로 가야 돼. Interesting은 명사고요. Interesting은 형용사예요. 근데 우리 find는 형용사를 목적으로 와요. 그 다음 이 wallpaper는 만들어 내 방을 어떻게?
Cozy.
Cozy하게 가야죠. Cozily 하면 안 돼. 부사는 꼭 우리 문장 성분에 들어올 수 없어. 필수적인 애가 아니니까. 그 다음 want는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뭐 온다고요? To 부정사. 그래서 to forgive. 그 다음 told도 선생님이 목적어 그렇지, to go.
투부정사.
그 다음 Jenny named her dog Cash.
Her dog cat. 한국.
그 다음 she asked me. Ask는 요청하다고요. 목적격 보어를 to부정사로 가요.
To help herself.
네?
To help herself.
그렇죠.
선극기였어.
아니에요. 선생님은 쓰기가 힘들어서 그래. 니네는 쓰는 거야.
어,
Seat belt는요. Seat belt는 유지합니다. 너를 안전하게.
선생님도 쓴다.
Allow는 허락하다야. Allow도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to부정사인데 아빠는 절대로 나를 허락하지 않아. 밤늦게까지 깨어있는 것을. Chose는 choose의 과거형이죠. 그들은 골랐다. 그를 president라고.
맞아.
Chose라는 건 choose의 과거형이고 명사 다음에 목적격 보어를 목적격 보어를 명사로 가죠. 그 다음 오형식이 이 아까 설명한 거야. 뭐 여기 봐봐. 아까 설명한 거 뭐? 사역동사. 사역동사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고 지각동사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랑 현재분사 둘 다 온다라는 거. 아까 이거 설명한 거야.
네.
기억나지? 자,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let 무슨 동사? Let 무슨 동사?
사역.
사역동사 go.
Go.
Heard 들었어?
Singing.
Singing 지각동사니까. 그 다음 made read 만들었어.
We.
우리를 textbook 읽도록 시킨 거야. 그 다음 got이네. 준사역동사다. 선생님이 get은 clean 아니면 둘 다 됩니다.
Three. Two.
네?
둘 다 되지요. 릴리 기억 안 나? Get은 선생님, 아, 미안, 미안, 미안. 선생님 help로 봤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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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니, 아니, 아니야. 아, to야. To. Get은 to야. 아, 나 help로 봤네.
고르며 개념
알았어. 그 다음. Listen to 지각동사지요?
Talking.
Talking. 그 다음 watch도 지각동사지요?
Dive.
Dive. Help 나왔다. Help 준사요.
Carry.
Carry 또는 to carry.
To
그냥 여기는 없으니까 이거죠. 채점.
To carry하면 좀 어색해.
아니에요. 근데 틀리지 않아요. To carry도 맞아요. 그 다음 Mr. Anderson은 나를 시켰어. 나를 뭐 하도록 시켰어?
Class.
어?
선긋기 말고 써주세요.
네, 쓰세요. 잘했습니다. <laughs> 자, saw 무슨 동사? 지각동사. 줄리아가 butterflies를 봤는데 어떤 butterflies를 봤어?
Fly.
Flying around park. 그래서 여기 flying 현재분사 왔고요. Smell something. Smell 지각동사지. Burning. 물론 burn도 돼. 그 다음 this jacket makes you 만들어 너를 뭐 어떻게 만들어? Look taller. 내 키가 커 보이게. 지금 사역동사니까 동사 원형 왔고요. Cannot get. To를 반드시 써야 된다 했죠. To learn swimming. 해석은 사역동사랑 똑같아. 그녀가 그녀의 딸을 수영을 배우도록 시켰어 라는 뜻이야. 그 다음
이게 있는 대로 써야 되는 거 아니면 버리 되면 그냥
여기 있는 대로 써야지. 근데 둘 다 써도 틀리진 않아. 자, 불러주세요. 너희들이 불러봐. 오형식은 형용사, 명사, to부정사.
명사, 긍정.
그 다음 목적격 보어가 명사면
명사면
목적어랑 보어의 관계고 형용사면 목적어가 성질이나 상태를 나타낸다.
형용사의
to부정사가 볼 때는 동작을 나타내고 부정문은 not to래요.
동작을
형용사,
형용사, 명사, to부정사. 그렇지. 그 다음 오형식에서 무엇 무엇을 시키다, 하게 하다는 사역동사고 get은 준사역동사 get은 목적격 보어로 to부정사를 쓰고 준사역동사 help는 그렇지. Help는 동사 원형이랑 to부정사 쓰고 현재 분사.
한분.
그럼 여기는 또 뭐라고 썼어?
Make have
Make, have, let.
아,
잘했네. 그 다음 자, 여기 맞는 건 적어봐. Want야. Want는 뭐야? to부정사를 쓰잖아. I want you To water 가는 거죠.
to water.
to부정사 꼭 쓰셔야 됩니다. Help네요.
Repair.
Repair 되고 또 뭐도 돼.
To
그렇지. To repair, 그냥 repair 둘 다 됩니다.
Playing.
Playing도 되고 뭐도 돼?
Play.
Play도 됩니다. 왜? 지각동사는 쌤 둘 중에 하나 쓰는 거라 했잖아. 근데 동작을 강조하고 싶으면 playing을 쓰는 거고 아니면 play라는 거야. 그 다음 얘는요?
Empty.
Empty. 얘는 그냥 형용사인 거야. 그 다음 going to audition make him nervous. 이거는 그냥 형용사. 그 다음 Mr. Brown had, had.
Follow.
Had라고 하는 건 사역동사야. Mr. Brown 학생들 어떻게?
Follow.
Follow, follow 동사 원형이야. 그 다음
Wash.
Wash.
Wash 동사 원형.
네, 우리 잘했죠.
어, 잘하네 진짜 오영식.
언제까지?
진짜 이거 어떻게 틀렸어? Let 지각동사니까, 아니, 아니 사역동사니까 동원.
Let. 동원.
그러니까 ing 지우셔야 됩니다. 그 다음 tell은 선생님이 목적격보로 to부정사 써야 된다 그랬어. 그럼 hand in은 제출하다야. 저거 hand in은 제출하다인데 그럼 얘를 뭘로 가야 돼? To hand in이라고 해야 돼. Tell은 또 목적격보로 to부정사 가요. 3번은요?
Talking.
그렇지. Talks가 아니라 talk를 쓰던가 talking을 쓰던가 둘 중에 하나, 둘 다 돼.
Talked about이라고 했는데.
응?
Talk about 돼.
Talked about.
No. 여기 지금 heard 무슨 동사야? 지각 동사잖아. 리사 목적어고 talk about이 목적격 보어란 말이야. Talk 아니면 talking 둘 중에 하나 쓰는 거죠. 그 다음 want네요. Want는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뭐 온다고요? to부정사 오잖아. 그러니까는 뭐야? To take로 가자.
네.
어떤 동사냐에 따라서 어떤 목적어를 쓰는지가 중요해요. Ask요. Ask도 her daughter 목적어고요. Feeding이 목적격 보어야. 뭐로 가요? To feed. 그렇지. Watch네. 지각동사네. People이야. To live가 아니라 뭘로 바꿔?
아, 그냥
Live 혹은 living. 둘 다 돼.
A man in a
Help야. Help면 go 아니면 뭐?
Go.
To go. 둘 다 되죠.
아.
나 문장 마스터는 선생님이 화요일 날에 갖고 오면 따로 채점을 해드릴게요. 요거 문장 마스터는 따로 선생님이 할게. 됐니? 자, 그럼 뒤로 넘겨봐봐. 요거 뒤에는 풀었어, 안 풀었어?
풀었어요.
요거 풀었어?
어?
이거 왜 안 풀었어?
이거만 푸는 거 아니에요?
그런 게 어딨어요. 뒤에 풀어놓은 거야.
그런 건 없답니다.
그런 건 없지, 진짜 승우야. 눈치. 여기 안 푼 사람 그럼 승우밖에 없어요? 다 풀었어, 승현이도? 민준이는?
민준이 문법 안 했어.
풀었는데.
했는데.
어?
37쪽까지.
37쪽까지?
얼른.
그래, 맞아. 푸는 거잖아. 이거 다음 시간에 다 맞출게. 다음 시간에는 화요일 날에도 문법책 갖고 와. 화요일 날에도 문법 할 거야. 알았지? 그때 답 맞출게.
네.
그럼 봐봐. 시제. 시제 너희들 선생님 어디 풀었어?
어,
과거, 현재, 미래. 이거 푸는 거 어려웠어요?
아니요.
아니었어요. 그럼 어디까지 풀어? 37쪽까지 풀었어요.
37주가 화요일 날에 해요.
37쪽도 한 30, 화요일 날에 할 거예요. 근데 승호는 어디, 거기까지만 풀었어?
네.
37쪽까지 다 푸셔야 돼요.
네, 37.
알았어요? 화요일까지 다 풀어오세요.
했는데요?
근데 거기만 안 푼 거야? 어, 거기도 풀어와야 돼.
네.
알았죠? 그러면, 현재 완료는 따로 수업을 선생님이 해야 되고, 자, 숙제는 요거 외우시는 거예요. 뒤에 보시면 동사의 불규칙 변화표 보이세요?
이거 했는데, 많이 했는데, 이제 그만할래요.
했어? 했으면 더 잘하겠네. 선생님이 요거 가릴 거예요. 어, 그럼 다 맞으면 되지.
네?
어, 윤규야, 너의 실력을 보여줘. 선생님이, 여기 봐.
<laughs>
지금 여기에서 과거형, 과거분사형 가려서 너희들한테 원형만 주면 너희들이 과거형이랑 과거분사형 쓰는 거야. 그래서 여기 숙제 적으세요. 여기다 적어.
어디 있어요?
외워오기. 그 다음, 화요일 테스트라고 적어놓고 숙제 넣고 갈게요. 그래서 너희들 이번에 문제 푸는 거 37쪽까지 다 푼 사람은 문제 푸는 건 없고 여기 동사의 불규칙 변화표 외우는 게 숙제입니다. 두 쪽 다야.
네.
아, 여기 지금 여기 외워와야 돼. 여기 지금 40쪽이랑 41쪽 여기 보고요.
적어요.
숙제 적어봅시다. Listening 책 꺼내보세요.
선생님, 그거 체크 안 해요? Speaking and writing 그거.
그거 다음 주 줄 거고 아직 그거 제출 안 저기 그 correction 안 끝났어. 문법 37쪽까지 다 되어 있는 사람 다 됐겠지. 근데 여기 문법 동사의 3단 변화 외워오기. 그래서 화요일 날 테스트야. 그 다음 문법책 화요일 날에도 가져오기. 꼭 가져오세요. 그 다음 두 번째.
맨날 가져오면요.
맨날 가져오는 게 사실 제일 좋죠. 그 다음 두 번째, 우리 몇 과야 숙제?
예.
5죠.
단검.
5.
단검.
단검.
Unit 5
네.
listening reading 예습. 예습 숙제. 그 다음 오늘 한 거 몇 과?
복습해서.
유닛
유닛 4의 reading 복습해서. 마지막
네. 아, 아.
통문장 단어.
선생님, 그 우리 화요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